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울산 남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10위는 무거동 울산 대현시티 프라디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22년으로 2개동 최고 28층, 용적률 199%, 건폐율 11%, 주차는 세대당 1.28대인 신축 216세대로 최고가 6억 9,300만원에서 1억 9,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6,800만원입니다. 9위는 무거동 무거한신휴 플러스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4년으로 5개동 최고 18층, 용적률 240%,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13대인 준신축 260세대입니다. 최고가 7억 4천만원에서 2억 3천만원 하락한 5억 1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7천만원입니다. 8위는 야음동 더샵번영센트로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23년 6월 7개동 최고 29층, 주차는 세대당 1.15대인 632세대입니다. 최고가 8억 7,500만원에서 2억 4,200만원 하락한 6억 3,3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5천만원입니다. 7위는 신정동 울산 신정 푸르지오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2년으로 13개동 최고 33층, 용적률 249%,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36대인 1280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7억 4,700만원에서 2억 5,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9,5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2천만원입니다. 6위는 야음동 울산 롯데 캐슬골드 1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8년으로 15개동 최고 25층, 용적률 307%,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56대로 충분한 1370세대입니다. 최고가 6억 2,800만원에서 2억 7,300만원 하락한 3억 5,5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2천만원입니다. 5위는 신정동 대명루첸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6년 8개동 최고 29층, 용적률 277%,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22대인 준신축 547세대입니다. 최고가 9억 원에서 3억 5,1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4,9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5천만원입니다. 4위는 야음동 울산번영로 두산위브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7년 8개동 최고 27층, 용적률 259%, 건폐율 16%, 주차는 세대당 1.2대인 761세대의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8억 8,200만원에서 3억 6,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1,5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4천만원입니다. 3위는 야음동 힐스테이트 수암 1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9개동 최고 28층, 용적률 246%, 건폐율 17%, 주차는 세대당 1.46대로 여유가 있는 신축 725세대입니다. 최고가 8억 4,600만원에서 3억 6,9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7,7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8천만원입니다. 2위는 신정동 문수로 2차 아이파크 2단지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으로 6개동 최고 26층, 용적률 243%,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46대로 여유가 있는 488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11억 9천만원에서 4억 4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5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2천만원입니다. 1위는 신정동 문수로 2차 아이파크 1단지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으로 7개동 최고 24층, 용적률 248%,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58대로 충분한 597세대 아파트로 최고가 12억 원에서 4억 6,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3,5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5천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